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의 의료건강 전문방송 메디컬티비에서 보건의료 분야의 새로운 소식과 알찬 정보를 전달하는 정보플라자 세븐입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 만나보시죠. 장마철이 괴로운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조현병은 뇌 시상 부위 미세구조 변화가 원인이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의약품 성분이 든 식품 수입 판매업자가 구속됐습니다. 임신 중 엽산 섭취, 아이 정신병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주 사십오 시간 일하는 여성이 당뇨병에 취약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터지면 절반이 사망에 이르는 몸속 시한폭탄 대동맥 질환, 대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흐리고 비가 많은 장마철은 특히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에게 고통스러운 시기입니다. 무릎은 물론 전신의 관절이 모두 쑤시고 결리기 때문인데요. 이런 고통을 참고 견뎌내야 하는 퇴행성 관절염 환자라면 이 소식이 도움이 될 듯합니다. 박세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마철이 되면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은 더욱 힘들어합니다. 습한 날씨가 무릎 관절 등 부종을 일으키고 기압이 낮아지면서 관절 속 압력을 높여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은 여름철이 되면 열대야의 야간통까지 이중고를 겪습니다. 활동량이 많은 낮에는 관절 통증이 덜한 듯 하다가도 밤이 되면 다른 자극이 없어 통증을 더욱 예민하게 느끼게 됩니다. 특히 움직임이 많았던 낮 동안 누적됐던 피로가 무릎 등 관절에 더해지면 밤중에 통증으로 일어나 숙면을 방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 올 때는 그 마음도 가라앉지만 몸이 많이 경직되고 무릎 통증이 더 심하고 그 뭐라 할까 좀 많이 그 무거웠지요. 무릎이 더 아팠었지요. 낮에는 조금 아픈 걸 조금 잊어버리고 있다가도 밤이 되면은 더 통증이 심해지고 아파서 늘 진통제를 복용해야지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여름철 이러한 관절염을 악화시키기 쉬운 생활 습관들도 있습니다. 에어컨을 직접 쐬면 관절 주변의 근육이 긴장하고 관절 사이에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 관절액이 굳어 관절이 더욱 뻣뻣해집니다. 여름에 자주 마시는 맥주는 혈관을 일시적으로 팽창시켰다가 수축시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관절의 혈액순환을 더디게 해 통증을 유발합니다. 또한 발을 시원하게 하는 샌들은 굽이 낮고 딱딱할 경우 무릎에 더 많은 피로를 주게 됩니다.
아무래도 장마철에는 어, 비가 자주 오고 어, 궂은 날씨가 계속되어 무릎 관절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비가 오게 되면 어, 압력이 떨어지게 되어 상대적으로 무릎 관절 내의 압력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관절 내가 팽창하게 되어 관절 내의 연골이나 활액막이 자극을 받아 통증이 훨씬 심해집니다. 무릎 통증을 어, 완화하기 위해서는 어, 지속적인 스트레칭 운동 및 어, 근육 강화를 위해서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근육을 이완시키고 염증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온찜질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통증이 계속 지속된다면 병원을 방문하셔서 어, 지속 어, 검사와 치료를 하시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여름철 무릎 건강을 위해서는 직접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을 쐬지 말고 담요로 무릎 등 통증 부위를 덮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이 심한 경우 온찜질을 하면 혈액순환을 도와 통증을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메디컬TV 박세미입니다.
바쁘게 생활하다 보면 자칫 놓치기 쉬운 건강 의료 정보들이 많습니다. 그런 정보들을 모아서 알차게 전달해드립니다. 틈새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첫 번째 소식입니다. 뇌 시상 부분의 미세구조 감소가 조현병의 원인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시상은 뇌의 여러 부위를 연결하고 조절하는 허브 역할을 하는데요. 서울대병원 정신의학과 권준수 교수팀은 조현병 초기 환자들의 엠알아이를 분석한 결과 뇌의 시상 미세구조 감소가 질병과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 대상이었던 발병 일 년 미만의 조현병 환자들은 정상 대조군에 비해 등 쪽 안쪽 핵과 베개핵 등 시상 특정 부위의 미세구조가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는 에스씨아이 국제학술지 바이올로지컬 사이카이어트리 인터넷판에 게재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식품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의약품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수입, 판매한 업체 대표가 구속됐습니다. 식약처는 아세틸시스테인이 함유된 엘탁스 등 여덟 개 제품을 수입 판매한 주식회사 에이엔씨 대표 A씨를 수입식품 안전관리 특별법 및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위반 제품은 엘탁스, 씨엔엠, 씨엔엠 파우더, 바이오미르, 위민스 포뮬러, 피엔지, 피스테롤, 뮤노케어 등 모두 여덟 가지입니다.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이 제품들은 모두 회수 중입니다. 아세틸시스테인은 진해 거담제 및 간해독작용 효과가 있는 의약품 성분입니다. 이번에는 아침 신문에서 고른 생생한 의료 및 건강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미디어 포커스 시간입니다.
임신 중 음식이나 보충제를 통해 엽산을 섭취하면 아기가 정신질환에 걸릴 위험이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은 미국에서 엽산을 곡물에 첨가한 강화식품이 완성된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을 기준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연구 결과 임신 중 산모가 엽산을 섭취한 경우 아기의 대뇌피질이 느리게 엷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자폐증이나 조현병이 있는 어린이는 대뇌피질이 엷어지는 속도가 초기에 빨라진다며 엽산은 자궁 속 태아의 뇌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코메디닷컴에서 연구 결과를 기사로 다뤘습니다. 장시간 근무가 여성의 당뇨병 발병률을 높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캐나다 노동건강연구소와 토론토대 연구팀이 삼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 캐나다 근로자 칠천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십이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주 사십오 시간 일한 여성은 주 삼십오에서 사십 시간 일한 여성보다 당뇨병 발병률이 육십삼 퍼센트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나이와 성별, 인종, 결혼, 자녀, 거주지, 근로환경, 건강문제, 생활습관 등의 요인을 고려했는데요. 연구 결과 남성의 당뇨병 발병 원인은 근무 시간과 거의 관련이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 연구팀은 여성들이 근무 시간 외에도 집에서 가사노동을 남성들보다 여전히 더 많이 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서울신문이 연구 결과를 보도했습니다. 월드컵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번 월드컵은 유독 승부차기가 많았는데요. 경기에서 우열을 못 가리면 상대 골키퍼를 앞에 세워두고 볼을 차넣어 승패를 판가름하는 마지막 선택입니다. 그런 승부차기를 보면서 우리의 삶과 닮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디까지가 실력이고 또 어디까지가 운인지는 가늠하기 어렵지만 누군가는 웃고 또 누군가는 울어야 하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이 그렇습니다. 문득 이런 궁금증이 듭니다. 여러분의 인생 승부차기는 어땠습니까? 다양한 의료정보와 건강 상식까지 정보플라자 세븐 오늘 준비한 소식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다음 시간 더 새롭고 더 유익한 의료정보를 들고 찾아가겠습니다. 장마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